저는 이제 발표드릴 내용은 제가 현재 주로 연구하고 있는 것을 이제 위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계시는 분들 이제 전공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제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미세먼지가 항상 국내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제 그 미세먼지 중에서도 이제 질소산화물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질소산화물은 여러 오염원에서 발생하게 되는데, 흔히 이제 접할 수 있는 자동차, 그리고 지하철, 그리고 이제 선박, 쓰레기 소각장, 발전소 등에서 이제 발생하고 있습니다. 질소산화물에 대한 배출 규제는 그래서 항상 강화가 되고 있는 실정인데, 이제 배출원들은 그에 맞춰서 질소산화물 제거 기술에 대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질소산화물 제거 기술의 대표적으로 이제 선택적 촉매 환원법이라고 하는 에스씨알 반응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방법은 촉매를 이용을 해서 질소산화물을 인체에 무해한 질소나 수분으로 전환시키는 기술입니다. 이제 이 밑에 보이는 반응식과 같은 프로세스로 최종 이제 생성물을 만들게 되는데, 촉매 종류에 따라서 느리게 혹은 빠르게 반응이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에스씨알 반응은 질소산화물 저감 효율이 높아서 주로 이용되고 있기는 하지만 삼백 도, 사백 도의 좁은 운전 온도 때문에 좁은 운전 온도하고 피독 현상 때문에 에너지 효율적으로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저온 에스씨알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에 보이는 그림처럼 에스씨알 반응 온도에 이제 맞추기 위해서 앞에 열 교환기에서 배기가스 재-, 재가열로 에너지 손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